안녕하세요. 영상편집자 나무입니다. 오늘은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mposition 하나 만들어 볼게요. Composition 아이콘 클릭하시거나 단축키 컨트롤 N 눌러줍니다. 자, composition 이름은 여러분들 편한 걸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Preset 에이치디티비 천팔십 이십구 점 구칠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duration을 십 초로 정해볼게요. OK 버튼 눌러줍니다. 자, 이번에는 텍스트 하나 적어보도록 할게요. 텍스트 아이콘 클릭하시거나 단축키 컨트롤 T 눌러줍니다. Paragraph에서 중앙 정렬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저는 제 이름 나무 쳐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Align을 통해서 composition 중앙에 위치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텍스트 레이어 쓰리디 레이어로 바꿔주어야 되는데요. 텍스트 레이어 옆에 보시면 이렇게 사각 모양의 쓰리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단축키 에프 사 번 눌러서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P 눌러서 포지션 꺼내 볼게요. 자, 포지션 꺼내 보시면 X축, Y축, 그리고 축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Z축이고요. 앞, 뒤로 움직일 수 있는 축입니다. 자, 숫자 값을 높이게 되면 텍스트가 뒤로 가게 돼서 작게 보이게 되고요. 마이너스로 줬을 때는 앞으로 나오게 돼서 텍스트가 크게 보여지게 됩니다. 다시 영으로 되돌릴게요. 그리고 단축키 V 눌러서 Selection Tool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이어를 쓰리디 레이어로 바꾸어 주었다면 composition 창에 여러 가지 화면으로 볼 수 있는 view 기능이 살아나는데요. 이 두 가지 알아보고 갈게요. One view 화살표 눌러보시면 one view, two view, 그리고 four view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의 화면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화면으로 보여주겠다. 그리고 네 개의 화면으로 보여주겠다는 뜻입니다. four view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네 가지 화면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이 네 가지 화면 말고도 다른 종류의 view mode가 있고요. 내가 바꾸고 싶은 화면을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front view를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Front view 클릭하시고 이렇게 파란색 사각 박스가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을 눌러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종류의 화면이 나오고요. 만약에 내가 Custom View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Custom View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Front view에서 Custom View로 바뀌어진 거를 볼 수 있고요. 만약에 Right view를 바꾸고 싶다. Right view 클릭하시고 Right view 옆에 화살표 열어서 보고 싶은 화면으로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Left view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left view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네 개의 화면으로 만들어 놨는데 네 개의 화면은 컴퓨터 사용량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two view를 놓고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포 view의 화살표 열어서 two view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active 카메라와 top view를 놔둬놓은 상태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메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메뉴바에 layer, New, 그리고 여기 있는 카메라를 선택하시거나 단축키 컨트롤 Alt Shift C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카메라 세팅창이 하나 뜨게 되고요. 카메라 세팅창에서는 타입과 preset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입 화살표 열어주시면 one node 카메라 그리고 two node 카메라가 나오게 되고요. one node 카메라 같은 경우는 단순한 움직임을 만들어줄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two node 카메라는 조금 더 쓰리디 느낌에 나는 입체적인 움직임을 만들어줄 때 사용하는 거고요. 우선 one node 카메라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reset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 종류의 렌즈가 나오게 되고요. 저희 사람 눈과 가장 비슷한 렌즈는 삼십오 밀리미터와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부터 이십팔 밀리미터는 광각 렌즈에 해당이 되고요. 광각 렌즈는 멀리 있는 사물을 조금 더 조그맣게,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사물을 조금 더 크게, 렌즈의 숫자 값이 작을수록 그 차이가 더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 밀리미터부터 이백 밀리미터까지는 망원 렌즈에 해당하고요. 망원 렌즈는 멀리 있는 사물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주는 렌즈입니다. 저희는 오십 밀리미터 렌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버튼 눌러줄게요. 자, 그리고 top view에 가서 스페이스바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한 다음에 카메라가 잘 보이게끔 위치시켜 줍니다. 자, 이 부분은 렌즈 부분에 해당되고요. 자, 여기 이 부분은 카메라 body에 해당됩니다. 카메라 속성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화살표 열어주시고 transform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지션과 로테이션이 있고요. 포지션 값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축 이렇게 숫자를 변경해 주시면 active 카메라에서 좌우로 움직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 움직이게 되겠죠. 그리고 Z축은 앞뒤이기 때문에 줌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컨트롤 Z에서 돌려주시고요. 오리엔테이션은 X, Y, Z 로테이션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로테이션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Y축 로테이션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view에서 보시면 카메라 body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 렌즈 부분만 움직여지게 되고요. 이 렌즈에서 텍스트가 벗어나면 이 active 카메라에서는 보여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렌즈가 텍스트로 갔을 때 active 카메라에서 텍스트가 보여지게 됩니다. X축 로테이션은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Z축은 동그랗게 렌즈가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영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one node 카메라는 이렇게 단순한 움직임을 만들어 줄 때 사용하는 카메라입니다. 자, 이번에는 two node 카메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카메라 레이어 더블 클릭하시고요. 타입에서 two node 카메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OK 버튼 눌러줄게요. 자, transform 보시면 point of interest가 하나 생겼고요. Top view에서 보시면 여기 anchor point와 같은 모양을 띠고 있는 게 point of interest입니다. 자, 포지션 X축 움직여 볼게요. 자, X축을 움직여 보시면 one node 카메라와 다르게 이 본체 body와 렌즈가 동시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이 point of interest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body만 움직이게 됩니다. Body만 움직여지니까 렌즈의 값도 사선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 텍스트 layer는 좌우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고 약간 회전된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One node 카메라처럼 좌우로 움직이게 하려면 이 포지션 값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point of interest까지 움직여 주어야 좌우로 움직이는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또 다시 원점으로 되돌린 상태에서 이 포지션 값의 Z축을 움직였을 때 point of interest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자, point of interest를 지나가면 카메라 렌즈가 반대로 바뀌게 되어서 active 카메라의 텍스트가 반대로 보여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two node 카메라에서는 이 point of interest와 포지션을 같이 움직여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숫자 값으로는 움직임을 표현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two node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카메라 tool을 이용해서 움직임을 많이 표현해내고요. 카메라 tool은 이 위에 상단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단축키는 C입니다. 우선 카메라 tool을 이용하기 전에 원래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세팅을 처음으로 맞춰 주었고요. 카메라 tool 단축키 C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 눌러주시면 마우스 커서가 Orbit tool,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Pen tool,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dolly tool로 바뀌게 되고요. 이 Orbit tool 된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해주시면 텍스트가 마우스 주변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C 한 번 더 눌러서 자, Pen tool을 이용했을 때는 좌우, 위, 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C 눌러서 클릭 드래그 해주시면 앞뒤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한번 keyframe 줘서 움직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Indicator 영 프레임에 놓으시고요. Point of interest와 포지션 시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 초에 가서 dolly tool을 클릭 드래그해서 조금 더 앞으로 빼주고요. 그 다음에 단축키 C 눌러서 Orbit tool로 바꿔주신 다음에 살짝 살짝 텍스트가 회전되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indicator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이렇게 카메라 tool을 이용하면 숫자 값을 입력했을 때보다 훨씬 더 편하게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로테이션은 one node 카메라와 움직임이 똑같고요. 카메라 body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렌즈가 돌아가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여도 화면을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로테이션은 잘 사용하지 않고요. 로테이션 같은 경우는 null layer를 이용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null layer 한번 만들어 볼게요. 메뉴바에 layer, 그 다음에 New, 그 다음에 null object 선택하시거나 Control Alt Shift Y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null layer도 쓰리디 레이어로 바꾸어 주어야 되는데요. 그 전에 top view에서 보시면 이 null layer는 텍스트 중앙에 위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쓰리디 layer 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에 골뱅이 꺼내서 null layer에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indicator 영 프레임에 놓으시고 로테이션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우선 Y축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view 보시면 카메라의 body가 null layer의 중심점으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조그맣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다시 한 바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body가 null layer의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텍스트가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Parent 잠깐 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null layer를 텍스트 layer 중심이 아닌 조금 앞으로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V 눌러서 Selection Tool로 돌아가고요. 자, null layer Z축 앞으로 쭉 잡아 당겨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카메라에 골뱅이 null layer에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보시는 것과 같이 카메라 body는 이 null layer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얘기했었죠. Y 로테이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null layer 중심으로 카메라 body가 돌아가게 되고요. 위로 갔을 때는 카메라 body와 텍스트 길이가 짧기 때문에 active 카메라에서는 굉장히 텍스트가 크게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 바퀴 돌리면 카메라 body와 그 다음에 텍스트 위치가 넓기 때문에 active 카메라에서는 작게 보이게 됩니다. 자, 한마디로 null layer가 이 텍스트 중앙에 위치되어 있을 때는 이 텍스트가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null layer를 텍스트 layer와 떨어뜨렸을 때는 이 카메라가 null layer의 중심점으로 돌기 때문에 이 카메라가 텍스트 layer에 가까이 갈수록 active 카메라에서는 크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텍스트가 작게 보이게 됩니다.
Null layer를 이용해서 움직임 만들어 주시면 카메라 한 대로만 움직임 만드는 것보다 더 다양하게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로테이션 또 키프레임 줘서 움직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인디케이터 이 초에 놓으시고 다시 영으로 만들어 주고 키프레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사 초에 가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액티브 카메라에서 보시면 화면상에서 이렇게 돌아갔다가 다시 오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돌아가는, 그리고 카메라에 키프레임 두 개 컨트롤 C 복사해서 컨트롤 V로 붙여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 초에 가서 다시 앞에 키프레임 두 개 붙잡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디케이터 움직여 보시면 앞에 줌을 이용해서 텍스트가 커졌다가 옆으로 회전되는 것까지 만들어 주었고요. 여기에서 한 바퀴 돌게 됩니다. 돌아서 제자리에 온 다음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이런 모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자, 모든 keyframe easy ease 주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에프 구 번 눌러주시고요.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느리게 시작해서 점점 빨라졌다가 회전하는 구간에서 이 옆으로 갔을 때는 화면상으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 중간 사이를 뾰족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빨리 시작해서 천천히 들어올 수 있는 그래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회전되는 부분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키프레임 간격 사이 조금 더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키프레임 잡으시고 앞으로 조금 당겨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스페이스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로 가는 모습이 조금 더 길게 유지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널 레이어의 포지션 꺼내서 키프레임 줘보도록 할게요. Shift P 눌러주시면 포지션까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끝에 키프레임 전에 인디케이터 놓으시고 포지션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칠 초 가서 조금 더 뒤로 빠질 수 있게끔 숫자 값 내려줄게요. 그리고 인디케이터 앞에 놓으시고 스페이스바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끝까지 줄어들 수 있게끔.
자, 이렇게 계속 화면을 보시고 여러분들 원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키프레임 계속 만져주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카메라 옵션을 볼 건데요. 카메라 옵션 보기 전에 이 나무 레이어 하나 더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D 눌러줄게요. 그리고 top view에서 Z축을 쭉 밀어서 뒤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 눌러서 화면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더 뒤로, 그 다음에 active 카메라에서 보이게끔 X축을 이용해서 옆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카메라 옵션 화살표 열어볼게요. Erase 여기 되어 있는 부분에서 밑에까지는 노출에 해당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줌부터 블러 레벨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줌은 말 그대로 자, 당겨지고 앞뒤로 당겨지는 기능이고요. Depth of Field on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Focus Distance 값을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카메라 렌즈 보시면 Focus Distance 값이 높아질수록 이 렌즈가 하나 더 크게 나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어퍼처 값을 한번 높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ve 카메라를 보시면 이 렌즈와 가까이 있는 레이어는 선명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이 렌즈와 멀리 있는 텍스트는 뿌옇게 보여지게 됩니다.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지기 위해서 Focus Distance 조금 더 값을 내려서 첫 번째 레이어에 가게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active 카메라 보시면 첫 번째 레이어 나무는 선명하게 보이게 되고요. 이 렌즈와 멀리 떨어져 있는 저 뒤에 나무는 흐리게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블러 레벨 값을 조금 더 올리게 되면요. 숫자를 올릴수록 더 뿌옇게 만들어지고요. 그다음에 숫자의 값이 내릴수록 선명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어퍼처 값이 영이었을 때는 이 블러 레벨 값을 아무리 주어도 활성화가 되지 않고요. 어퍼처 값을 줬을 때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자, 백을 주시고 이 어퍼처 값으로 더 뿌옇게 선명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인디케이터 움직여 볼게요. 자, 처음에 줌해서 앞으로 당겨지죠. 앞으로 당겨지면 이 렌즈와 이 텍스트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뿌옇게 보여지게 되고요. 다시 회전하고 제자리로 갈수록 이 렌즈가 이 텍스트에 가까이 가게 돼서 다시 선명해집니다. 자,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레이어는 자, 앞에 움직였어도 멀기 때문에 계속 뿌옇게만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의 속성을 알아보았고요. 카메라 툴을 이용해서 움직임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